7월 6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. 쥐띠. 성급한 결정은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. 소띠. 계획대로 흘러가니 흐름을 믿고 움직여라. 호랑이띠. 주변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자. 토끼띠. 작은 실수도 빨리 인정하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용띠. 신중하게 시작하면 결과는 따라온다. 뱀띠. 중요한 일은 직접 챙기는 게 안전하다. 말띠. 생각보다 일이 술술 풀릴 수 있는 날. 양띠. 감정적 대응은 오해를 키울 수 있다. 원숭이띠. 준비해온 만큼 성과가 따르는 흐름이다. 닭띠. 사람 사이에서 조율 능력이 빛나는 하루다. 개띠. 순서대로 처리해야 한다. 돼지띠. 편한 사람과 대화에서 좋은 해답이 나온다.